삼 사.
오삼. 오삼, 오삼, 오삼.
우리 선민호 들어오고 첫 득점이다.
우리 아버님.
근데 매트 체인지 십오 점.
이십일.
일.
오삼. 체인지. 상철이 체인지.
아 씨발 저기는 바꿔도 더 똑같다 이거.
아니 근데 비슷하다. 점수가.
머리 머리 머리.
우리가 이기고 있는 거야. 똑같다.
아니.
아웃 아웃 아웃
아웃.
왜 이러고.
오, 오,
오, 동점.
나 토스 할라 했지. 나 토스를 잘 못하는.
아니 뒤로.
일 점.
야, 뒤에 누가 봤는데?
본인 가운데서 하라니.
근데 민호 빼는 거 봐. 와, 대박이다. 오! 와, 이거 뭐야? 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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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
바로.
어, 머리 머리.
머리 머리 머리.
그렇지. 오!
야 이거 살짝 작전 타임이라 안 되겠다. 끊어라 살짝.
오!
아몰라.
아몰라 가자.
나이스! 나이스!
내가 내가 뒤로 가볼까?
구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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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육.
구육 구육 구육.
아몰라 바로.
나이스. 아 까비. 구칠 구칠
구칠 구칠 칠구? 칠구 포인트인데?
칠구 포인트?
칠구 포인트.
칠구 존나 많이.
서버가 왜 이래 불안해.
아 바로. 나이스. 머리 머리. 나이스.
공 땡칠 땡칠
땡칠 땡칠 땡칠.
이거 매치 포인트야 이거?
매치 포인트지.
나이스.
땡칠 땡칠.
선민호. 선민호.
바꾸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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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자.
아니 자리 없었어 자리 없었어.
자리 바꾸자.
코트 체인지. 아 우리 팀 바꿔야 된다 이거.
우리 팀 어, 동자랑 주파. 나라 빠지고.
어.
일단 괜찮다.
괜찮다니까.
바로 시작 맞지?
저 몽고 씨 좀 나와주세요.
갑니다.
소주는 필요 없지? 우리가 이겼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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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
머리 제로.
어, 맞아.
맞아, 벽에 맞았다. 어.
일 영.
일 영.
벽에 맞았다.
오.
왔다.
바로 바로.
나이스.
오.
오.
나나나. 나이스.
잘 가로 왔다.
세다.
아우.
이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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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영. 아, 이제 이영이야?
이영 이영
한명 아니? 나 서브 한번 하고.
이영 이영 이영.
한번 하고 다시 나 차례인데. 아, 이영.
해주라. 해주라.
라이언. 어디? 아니, 라이언 너무 너무 재밌다.
오.
와, 방골라 잘한다.
삼 영.
내가 서브해.
라이언 노래만 잘하네.
오, 좋아 좋아 좋아.
아, 아니.
가자 가자 가자. 삼 일 삼 일 삼 일.
아깝다.
와, 씨발 남의 팀 텐션까지 떨어뜨린다.
근데 지금 이지영 존나 욕하고 싶은데 지금 뭐 해갖고 욕 뭐함 지금. 와, 토스 좋다.
아.
나이스.
와, 뒤로 가는
라이언.
한번 튕겨도 된다, 튕겨도.
다이 다이.
오일 씨발.
오일 오일.
에스오일.
어, 이.
미안 미안.
아, 다시 할게, 다시 할게. 오일에 다시 할게.
아따 아따.
와,
나이스.
이게 이게.
잘했다, 잘했다. 좋았다, 좋았다.
가자 가자 가자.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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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머리. 발보다 머리가 나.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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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와.
아,
와.
아니 이거 맞춰야지 올라오는데.
내가 내가 일로 갈게.
내가 위에라.
아니 근데 방골라 저 판거이 너무 사기다. 밥 한 번 받아도 된다.
교체 안 할 것 같다 앞으로.
오 씨발.
야!
포지션이 나한테 있다 너무 잘.
살짝 줬잖아.
오.
받고. 오.
오.
나와라 바로 된다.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nice.
와, 이거 명승부였다, 명승부였다.
아니 게임 수준 존나 높아진다.
알겠다.
라이언 내가 최강이라 이거.
이제 이제 알겠다. 이제 이제 내가 하면 될 것 같아.
이제 바꿨다. 어. 차례.
애매한 거 니가 다 해라.
거의 공격 수준인데.
네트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노.
와, 아, 팔 살아라 개새끼야.
<laughs> 말 집중해라, 말하지 말고 집중해라.
야, 우리 교체 없나?
교체하자. 나 넣어주라 씨발.
할라면 해라. 아 그냥 마음대로 하자.
뭐고 해라.
나 어디로 들어갈까?
네가 빼고 싶은 사람 빼라.
뭐 들어가라고.